오늘은 우리 애기 세미한테 맛있는 간식을 주는 날입니다. 요즘 입맛이 없는지 사료를 안 먹네요. 그래서 세미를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진부령 북어포입니다. 이거 삼천 원인데 세미가 상당히 좋아해요. 그럼 이거 세미를 어떻게 해줄 거냐? 세미야, 오빠가 좋아, 북어포가 좋아? 빨리 얘기해봐. 앉아, 여기. 한번 보세요, 얼굴 좀. 잘생겼죠? 이쁘고. 자, 통째로 줍니다, 통째로. 우리는 비닐로 안 벗기고. 그거 저 혼자서 비닐로 벗겨가지고 다 먹는다니까요. 아이고, 이뻐라. 비닐 뜯어 먹어. <laughs> 뺏어? 안 뺏길라고. 안 뺏길라고. 너 유튜브 나와야 돼. 왜 그래? 예, 세미하고 매일 노는 일상입니다. 새끼도 뵌 것 같은데 새끼 나면은 새끼들 사진도 올릴게요. 그냥 쳐다만 봐도 이뻐. 세미. 오빠가 좋아, 황태포가 좋아? 아이고.